안녕하세요, 비타민입니다. 오늘은 방방콘 팝업 굿즈 언박싱 할게요. 진짜 언박싱을 하고 싶어서 박스째 영차 영차 들고 나왔습니다.
이미 행복해요. 이게 flag. 우와, flag 진짜 대박이다. Flag 대박이지? Flag가 7개나 이렇게 샀지요.
총 flag 7개, 그리고 페이스 포토 컬렉션, 럽셀 포토북, 럽셀 미니 포토카드, 윙즈 포토북, 포토 프레임 이렇게 샀습니다.
뭐부터 뜯어볼까요? 저 flag. Flag? 오케이. 우선 치우고 flag부터 뜯어봅니다. 왜냐면은 포토는 하나하나 넘겨가면 소리를 질러요.
Flag가 총 7개나 되다 보니 열심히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신 유니버스님, YJ님 매우 감사합니다.
이거 약간 콘서트장 꾸미는 것처럼 이렇게 다 세워놓고 하면.
대박이다 이거.
Flag를 끼워서 세우고 있는데 근데 이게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집 가서 보니까 밑면의 위아래가 나누어져 있더라고요. 여러분 잘 보고 끼우세요.
아니, 퀄리티가.
아니 지금 대충도 안 맞아. 이거 봐봐. 저 꽉 꼈어. 이렇게 약간 배드 피드백.
아, 퀄리티가.
<laughs> 비키드 hello.
빅히트? 일 잘하시다.
<laughs>
일 잘하시다, 진짜. 구멍을 좀 더 크게 만들어주는 걸로.
구멍이 너무 보이지 않아요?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새우들만 난다.
지민이. 지민이 한번 하트 올려주세요.
<laughs> 하트, 하트, 하트.
지민이. 누구야? 정국이. 도와주세요. 태영이.
그지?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요. 맞아. 안 되는 줄 알아요. 이 빅히트 안 되겠네. 윤기.
윤기야, 너 요즘 너무 예뻐.
<laughs> 갑자기 사랑 고백.
갑자기? <laughs>
석진이. 기다리고 있던 남준이.
남준.
호석이.
호석이.
이렇게 7명이 다 모였습니다.
이제 럽셀 미니 포토카드를 볼게요.
둘 중 뭐 하시고 싶으세요?
아니, 나 아무거나 좋아.
<laughs> 맞아, 하나.
하나 내가 하기로 했거든.
내가 모르고 두 개를 결제하다 보면 손가락을 두 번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어떻게, 정작 시켜야 될 거 뭐 시키고.
정작 시켜야 될 거는 못 시키고, 어? 너무 예쁜데?
어머.
남준이부터 순서대로 함께 구경해볼게요. 고백하는 스틸, 왼쪽이 조금 더 웃고 있다며 분석 장인들이 납셨습니다. 흑발 윤기와 흑발 호석이는 항상 하울링을 유발하죠. 핑크 지민이는 정말 박제해야 합니다. 장꾸 태영이가 나와서 몹시 기분이 좋네요. 정국이 포카가 랜덤인데 같은 게 나오다니. 마지막 유닛은 리더와 막내 유닛 똑같은 게 걸렸어요.
포토플레이.
우리 기대하고 기대하던.
엄청?
개 이뻐. 와.
엄청 큰데 엄청? 대박이다.
사실 원래는 가로 버전을 사려 했는데 품절이 되는 바람에 세로를 샀습니다.
이거 약간 로고 마켓컬리 로고. <laughs> 아니, 마켓컬리라고 하는 생각하시나요?
마켓 뽑을. 마켓 뽑을.
액자도 정말 낑낑대며 끼우고 있네요. 위아래 한 칸씩 공간이 있어서 경사지게 세울 수 있어요. 필름도 앞에 붙어 있으니 꼭 떼주세요. 이번엔 윙즈 페이스 포토 컬렉션을 한번 열어볼게요.
페이스 포토.
이쁘다.
와,
첫 장부터 깜짝 놀랐다. 진짜
대박.
페이스 포토북은 장마다 절취선이 이렇게 있어요. 한 장씩 다 보여드리려다가 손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먼저 보면서 즐기고 우선 화면은 돌려놓을게요. 예전 랩몬스터 시절부터 목에 초커를 두르던 피땀 컨셉까지 너무 섹시하고 좋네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잘 넘어가지가 않아요. 뻣뻣한데 또 접지도 못하고 절취선에 잘릴까봐 걱정하면서 봤어요. 흑백의 얼빡은 항상 레전드입니다. 탄이들의 점 그리고 손가락 입술 모양까지 너무 잘 나와 있어서 보는 내내 감탄을 했습니다. 이제 온전히 감상만 해볼게요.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코에도 점이 있네. 손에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입술 밑에.
그래서 끼가 많은가?
맞아요.
아, 진짜 대박이다.
완벽했다.
완벽했다.
하나씩 제일 최애 장면 하나 꼽아주시죠.
저는 그래서 여기에 풀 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맨 마지막 정국이, 제 최애 정국이 맨 마지막이에요. 자, 네, 이 사진이 바로 제 최애입니다.
이 사진은 최애 사진.
<laughs> 저는 얼굴 없이도 모든 걸 다 설명했다. 저는 이 사진 <laughs> 인정합니다.
어머. 이 오묘한 표정과 그리고 손가락이 아주 잘 나타나 있어요. 이 가느다란 손가락. 저는 아까 두 번째였나? 아까 지민이에서 두 번째였나?
사실
이것도 괜찮은데?
<laughs> 못 고르는 중.
아니야, 두 번째로 할래.
<laughs>
우리 지민이 멋있는 척 하는 거. <laughs> 치명 지민인 척 하는 거.
치명만개. <laughs> 아, 너무 좋은데?
윙즈 투어 프로그램 포토북을 보겠습니다.
이게 빠져요.
오.
해주면 약간 신경 썼네.
확실히 옛날 굿즈들이 조금 뭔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긴 하다. 근데 얇은데 사람들이 이거 꼭 봐야 될 이유가 있다 하더라고요. 아, 여기 뭐 적힌 게 많네.
이거 일단 사진만 여기서는 보는 걸로.
아, 근데 여기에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게 여기에 몸무게랑 키랑 그리고 또 팔목 사이즈랑 그리고 발 사이즈 사람들이 다 해놓은 거 있잖아요. 프로필상 이런 거 어디서 나왔지라고 한 게 다 여기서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본어 보면서 해가지고 다 일본어 <laughs> 한국어랑 일본어랑
우리 번호도 같이 있어? 청량.
진짜 윤기 대박이다. 윤기 265야. 윤기 265 발 사이즈.
발도 예뻐.
아, 이거 아니 윈즈 때 왜 이렇게 예뻤어? 근데 나 윈즈 때 왜 입덕 안 한 거야? 진짜. 이게 왜 나는 TV를 안 보고 살아서 그랬나 윈즈 때? 윈즈가 16년도죠? 그때 힘들었어 나. 신규 감사해서 힘들었어. <laughs> 매우 힘들었어. 아니 이런 거울 컨셉 누가 한 거예요?
이 거울 그건가 보다.
사랑합니다.
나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쁜데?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아, 근데 거울에 비친 모습이 다른 모습으로 해놨어. 진짜. 자, 이제 소리 지르세요. 이게 진짜 대박이다. 아, 나 저기에 또 약간 웃는 거 너무 예뻐. 얘는 우리 쳐다보고 있어. 응. 이건 안 보여줄 수가 없네. 예뻐서.
진짜.
네, 너무 주접을 많이 떨었죠. 그만 주접 떨고 포포북에 집중해볼게요. 일곱 탄이들을 그린 것 같은데 돼지 7마리를 그린 것 같은 거예요. 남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깨가 포인트라는 석진, 그리고 배 식스팩을 그린 지민이부터 토끼의 식스팩을 그린 정국이까지.
이게 그리고 몇 년 전인데 왜 하나도 안 촌스러워?
그러니까. 4년 전이에요, 심지어 이거. 16년도.
진짜 촌스러웠던 건 그 애들 우리 언제지?
파이어 시절인가?
언제지? 아, 아니주 때 반바지 입던?
아, 맞아.
<laughs> 그걸로 졸업한 것 같아.
맞아. 아, 그때 아니 저도 그렇게 촌스럽진 않아요.
아니야,
약간 그 화장이 조금 너무 단호하셨네.
너무 좋은데? 그래, 지민이는 역시 이거지.
맞아, 웃어야 돼. 근데 요새 거 전부 다 정색해가지고 사진 찍기
애들이 힘들어서 그래, 힘들어서. 치명.
근데 아직 치명인데 요새만큼 그 치명이 아니야. 아직 애기 치명이다.
아, 입술 깨물었어?
끼부렸네, 끼부렸어.
이제 입술 깨문 거야?
아니, 입술을 깨물었다고.
너 진짜 이럴 거야?
내 새끼 깨물었네. 근데 여기에 꼽챙이마다 누가 블루투스 스피커 있어.
<laughs> 시작이었나?
<laughs> 이때부터 시작이었나요?
윙지에 대해서 탄이들이 그림을 그린 부분도 있어요. 윙지는 나의 한해 아미밤, 불타올라, 아미꽃, 탈출러 어둠 속의 빛, Thanks to 부분엔 멤버들 사인과 인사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럽셀 프로그램 포토북을 볼게요. 그나마 이게 가장 최근 거여서 그런지 마지막까지 품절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괜히 제가 이걸 왜 빨리 눌렀나 싶고 이것 때문에 날라갔던 제 키링들이 보고 싶고 그랬습니다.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 <laughs>
우리 또 제일 유명한.
꽃 같아. 지민이 오른쪽 앵클 22cm래요. 이게 좀 약간 키 구라친 것 같은데 73.5인데?
너무 TMI인데?
그럼 슈가는 몇이라 적었니? 74라 적었어, 4 적었어.
아니 요새는 자기 73이라고 하지 않아?
아, 네, 맞아요, 맞아요. 태형이 79나 돼요?
아닌 것 같아.
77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점점 올라가는 기.
<laughs> 에헤. 근데 약간 진짜 자기랑 와닿는다. 태형이는 삶이 좀 느려도 괜찮다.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니까. 정국이 열정 역시 살리는 친구.
열정. 역시 열정남이야. 우리 정국이 호주도 열정.
<laughs> 아, 예쁘다. 멘트 뭐라 적었어요?
멘트 구사 능력이 너무 적은데? 왜?
멘트 그럼 누가 하는 건데요? <laughs> 아, 짐 챙기기 능력 없어. <laughs> 윤기, MD 활용 능력, 멘트 구사력 많은데 엔돌핀 구사력 없어.
짐 챙기기.
<laughs> 석진이 짐 잘 챙기나 보다.
맞아, 없지.
하긴. 아니, 이런 것도 색깔을 칠하는 것 봐.
어머.
진짜 매력 발산.
아, 벌써 달라.
아, 이거 보여주고 싶다.
매력 발산.
매력 발산점.
다 튀어나왔어.
근데 색칠도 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성격이.
아, 근데 지민이도 매력 발산 여기 끝까지 해놨어요. 근데 솜이 너무
그러니까 귀여워.
뭐든지 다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멘트 구사력 제일 없어.
헤헤.
그래.
현지 적응력 <laughs> 맞네.
맞아.
아, 너무 웃긴다. 아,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진.
이때 진짜 예뻤지. 애들 다 흑발이었어.
너무 예쁜데?
진짜 꽃보다 방탄 아니냐며 이 컨셉에 꽃 심어둔 사람 정말 칭찬합니다. 정국이와 정국만 모먼트도 있네요. 럽셀 때 진짜 포텐 터졌다며 극찬 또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레전드 사진들이 다 여기서 나온 거라며 서로 물개 박수를 치고 난리가 났어요. 저희가 입으면 거적대기 같은 옷도 어찌나 찰떡같이 소화하는지 밑을 바라보고 있는 카메라샷을 원한다는 YJ님. 결론은 탄이들과 눈 마주치는 사진을 갖고 싶다였어요. 탄이들이 그려놓은 그림은 모든 포토북에 꼭 한 파트씩 있는 것 같아요.
본업이 모델인지 가수인지 헷갈리는 남준이가 첫 타자입니다. 윤기 아내 목티가 시술을 하며 코디를 칭찬 또 칭찬합니다. 탄이들은 파스텔 톤이 진짜 보호색인 것 같아요. 현실에선 청소부 같아 보이는 옷도 패션으로 만드는 남자 제이홉입니다. 지민이 사진에 인쇄 같은 게 뭐가 묻어있어서 화를 조금 냈습니다. 그래도 예쁜 핑크 지민. 장꾸 느낌이 낭낭한 태형이도 있습니다. 오빠라고 항상 부르고 싶은 우리 정국이. 마무리는 탄이들이 그려놓은 Love Yourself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인까지.
정복하세요. 이번에도 역시나. 끝입니다. 보라색 보여주셔야 돼요, 원래.
아, 나 이것도 한번 해줘야 돼. 아, 근데 이게 잡히려나?
<laughs> 제가 close 해가지고 확대시킬 거예요.
아, 진짜?
<laughs> 안녕. 안녕.